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만두 소식을 들고 왔어요. 그동안 만두가 임팩션이라고 하는 장막힘 병이 완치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게 완전히 완치가 됐다고 어, 볼 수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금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제 만두의 그런 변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깨끗해졌고 만두도 건강해져서 정말 살만 찌우면 되는 그런 상태가 되었기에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만두는 지금 이렇게 자고 있고요. 현재 몸무게는 팔 그램입니다. 원래 한 칠 그램? 육 그램? 이랬는데 조금 살이 오르긴 했어요. 그래도 아직 굉장히 많이 말랐죠? 그래서 조금 많이 아직까지는 관리가 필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변의 모양이 굉장히 좋아졌죠? 변의 모양이 진짜 완전 거의, 어, 거의 정상으로 이렇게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제 만두는 임팩션이 완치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두가 먹는 거는, 만두가 먹는 거는 요거입니다. 푸디바이트. 푸디바이트 이거 슈퍼푸드 장운동 활성화제 샤크팩 멀티비타민 천연칼슘제 이렇게 만두는 먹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요 비타민제하고 장운동 활성화제 같은 경우는 매일 주고 있지는 않아요. 이 비타민제도 몸에 축적이 너무 많이 되면 임팩션의 원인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급여를 하고 있진 않고 요 비타민제 같은 경우는 이틀에 한 번 주고 있고요. 요거는 일주일에 한, 한 번, 두 번 장운동 활성화제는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만두가 굉장히 위급한 그런 상태였는데 그래도 정말 꾸준히 저와 함께 같이 치료에 임해줘서 정말 고마울 따름입니다. 이제 살만 조금 찌워서 탈피도 건강하게 하고 한다면 더 말할 게 없는 것 같네요. 요거는 물그릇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어, 임팩션에 좋다 그래서 온욕, 온욕을 스스로 하라고 이렇게 물그릇을 또 크게 넣어줬어요. 만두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찾아뵐게요. 만두의 간단한 근황 찾아뵙습니다. 안녕, 감사해요.